안녕하세요. 라온제나다육생각입니다. 오늘 파필라리스예요. 파필라리스. 꽃이 예쁜 다육이죠. 꽃이 이렇게 이렇게 예쁜 다육이. 꽃이 예쁜 다육인데 이렇게 다육이든 관엽이든 이렇게 꽃이 폈을 때는 워낙에 좀 뿌리를 건드려주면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좀 합식해가지고 조금 예쁜 모습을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조금 무리해서 화분에 옮겨주려고요. 근데 대신에 이 아이들은 지금 각몸일 거예요. 그래서 뿌리는 털지 않고 제가 그냥 심어줄 거라서 뿌리는 웬만하면 건들지 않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건드려지는 이 자체만으로도 이 아이들한테는 이게 스트레스가 되긴 할 건데 그래도 화분에 조금 넣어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무리하게 건드리고 있어요. 이렇게 각자 몸으로 돼 있기 때문에 수형은 이렇게 한 손으로 잡아가면서, 이 아이가 지금 많이 끈적이는 아이예요. 입장이 끈적끈적한 아이라서 사실은 이 끈적한 그 릴리시나도 그렇죠. 에오니엄 속 릴리시나도 그렇고 끈적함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흙이 묻으면 안 털어져요. 그게 꽤 오래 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층을 줘서 저는 심어줄게요. 길이를 가운데는 길고 사방으로는 조금 낮게. 꽃을 폈을 때 조금 예쁜 화분에 들어가 있으면 파필라리스 스스로도 더 기분 좋지 않을까요? 그래서 그냥 제 기준에 조금 무리해서 지금 심고 있어요. 그래도 탈나지 않고 꽃을 잘 피워줬으면 좋겠는데 어떨지.
이렇게 반듯반듯 수형 잡아가면서, 목대 있는 다육이들은 그냥 목대 잡고 툭 심어주듯이 해주면 되니까요. 이렇게 사방으로 이쁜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웬만하면 목대도 반듯반듯 설 수 있는 모습으로 하면 좋으니까요. 그래서 목대 정렬 다 했고요. 뿌리를 막 심하게 끄는 건 아니라서 몸살 없이 예쁜 꽃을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. 여러분들은 <laughs> 이렇게 꽃이 있을 때 다육이 건들지 마시고 여유를 두시고 꽃이 진 다음에 분갈이 해주세요. 오늘 예쁜 파필라리스 꽃도 예쁘지만 잎장도 예뻐요. 이 모습으로 분갈이 마쳤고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